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래간만에 뵙습니다. 내일 추천드릴 그 초대박 종목, 초대박 종목명을 내일 공개를 할 예정입니다. 미리 예고를 드리는데요. 내일 추천드릴 종목을 잠시 말씀을 드리면 AI 관련주입니다. AI 관련주. 그 중에서도 이 생성형 AI, GPT, 챗 GPT, 그리고 이 소라하고도 이 관련이 있을 그런 가능성이 매우 높은 종목입니다. 지금 바로 그 시청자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이 AI가 이 세계의 트렌드죠. 지금 대세입니다. 세계는 지금 이 AI 시대, AI 전쟁이라고 불러도 좋을 만큼 이 세계적으로는 그 AI가 완전히 그 세계의 화두를 점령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주식시장도 결국은 주식시장도 세계의 트렌드를 따라가고 이끌 수밖에 없다. 세계의 트렌드를 반영할 수밖에 없다. 자, 그리고 이 AI라는 걸 말이죠. 뭐 다 아시다시피 뭐 반도체, 그리고 의료, 자율주행, 로봇, 뭐 이런 첨단 산업 전반에 걸쳐서 요즘은 뭐 AI를 빼놓고는 생각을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. 자, 초대박주는 바로 이런 데서 탄생을 한다. 지금 그 AI가 물론 세상에 알려지기 시작한 거는, 본격적으로 알려지기 시작한 거는 그 알파고의 딥마인드부터 시작된 거죠. 그러나 그때는 그 시작이었고 지금이 가장 핫한 그러한 시점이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본격 AI가 문을 여는 시점, 이 시점이 바로 이런 섹터에서 초대박주가 탄생을 한다. 2차전지, 반도체, 얼마 전 크게 주목을 받았었죠. 2차전지 같은 경우에도 시장이 열리기 전에 본격적으로 이 매출이 발생하면서 시장에 진입하면서 폭등을 하기 시작을 했고, 마찬가지입니다. 이 생성형 AI, 지금이 바로 본격 대비 무대다. 자, 이 내일 추천드릴 이 생성형 AI 관련주 초대박주입니다. 초대박주라고 말씀 충분히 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이 종목 오늘까지 우리 팀이 다 매수를 완료하라고 했는데 뭐 아직까지 완료를 다 못해서 내일 오전까지 저희가 매수를 완료를 하고 내일 오전 10시에 본 방송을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우리 팀이 매수를 하면서 가격은 좀 상승을 할 수는 있지만 그러나 이런 종목들은 정말 초대박주가 탄생하고 초대박주라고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. 우리 팀에서 추천드리는 종목, 뭐 DTNC, RO, 에보리봇을 포함해서 그것을 훨씬 능가하는 이 대박주다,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. 따라서 내일 아침 이런 추천주, 대박 추천주를 드릴 때 내일 아침 영상 업로드되면 바로 초기부터 매수를 하셔가지고 대박 수익을 얻으시라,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요 밑에 보시면은요, 회원가입 안내에 대해서 이렇게 나오니까 요 회원가입비 50만원 밑에 통장에다 입금하시고, 요 밑에가 제 전화번호니까요. 요로 입금했다고 입금자 성명 홍길동 이렇게 반드시 좀 보내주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 입금자가 많기 때문에 누가 누군지를 모르니까요. 꼭 반드시 입금자 성명을 보내주셔야 된다. 그렇게 말씀드립니다. 자, 내일 아침 10시에 업로드 되는 방송 놓치지 마시고 바로 시청하시고 초기부터 매수를 하셔서 큰 수익 얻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